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모든 만남이 우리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더 나아가게 만들지만 또 다른 관계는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친구로 선택해야 할까요? 삶의 질은 결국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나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드는 관계를 위해 오늘은 현명한 사람의 친구 선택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처럼 우리 인생의 동반자를 선택하는 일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누군가와의 관계가 나를 지지하고 북돋워 줄 수도 혹은 발목을 잡고 나를 멈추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길 만한 다섯 가지 친구 선택 기준을 소개합니다. 이 기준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인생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한다. 믿음이 없는 관계는 삐걱거리는 수레바퀴와 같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결국 멈추고 말죠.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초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비밀을 지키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함께할 사람입니다. 믿음을 주는 친구는 마치 든든한 울타리와 같습니다. 그 울타리는 당신이 위험에 처했을 때 보호막이 되고 혼란스러울 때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신뢰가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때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라 믿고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당신의 발목을 잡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둘째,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사람과 가까이 한다. 당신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지 않는 사람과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실패 앞에서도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비록 당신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사람이죠. 우리의 인생 여정에는 수많은 도전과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때 당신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친구는 커다란 에너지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난하거나 당신을 깎아내리는 친구는 당신의 발걸음을 더 무겁게 할 뿐입니다. 셋째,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찾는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기운을 빼앗고 희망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친구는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춥니다. 그들의 웃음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들의 긍정적인 사고는 당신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킵니다. 긍정적인 친구와 함께 있으면 무겁게 느껴지던 하루도 가벼워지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판보다는 격려와 응원을 해주는 사람을 찾는다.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친구는 당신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실패합니다. 이런 순간 당신을 비난하기보다 격려해주는 친구는 더 큰 힘이 되어줍니다. 비판보다는 당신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친구, 작은 성공에도 박수를 보내주는 친구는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섯째, 상대방의 단점을 포용할 수 있는 친구를 찾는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단점을 포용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며 실망하곤 하지만 친구를 바라볼 때는 그들의 단점이 아닌 장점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친구는 서로에게 따뜻함을 전합니다. 좋은 친구는 단순히 곁에 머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입니다. 현명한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당신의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모든 만남이 우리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더 나아가게 만들지만 또 다른 관계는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친구로 선택해야 할까요? 삶의 질은 결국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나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드는 관계를 위해 오늘은 현명한 사람의 친구 선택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처럼 우리 인생의 동반자를 선택하는 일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누군가와의 관계가 나를 지지하고 북돋워 줄 수도 혹은 발목을 잡고 나를 멈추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길 만한 다섯 가지 친구 선택 기준을 소개합니다. 이 기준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인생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한다. 믿음이 없는 관계는 삐걱거리는 수레바퀴와 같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결국 멈추고 말죠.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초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비밀을 지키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함께할 사람입니다. 믿음을 주는 친구는 마치 든든한 울타리와 같습니다. 그 울타리는 당신이 위험에 처했을 때 보호막이 되고 혼란스러울 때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신뢰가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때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라 믿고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당신의 발목을 잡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둘째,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사람과 가까이 한다. 당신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지 않는 사람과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실패 앞에서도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비록 당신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사람이죠. 우리의 인생 여정에는 수많은 도전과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때 당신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친구는 커다란 에너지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난하거나 당신을 깎아내리는 친구는 당신의 발걸음을 더 무겁게 할 뿐입니다. 셋째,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찾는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기운을 빼앗고 희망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친구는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춥니다. 그들의 웃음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들의 긍정적인 사고는 당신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킵니다. 긍정적인 친구와 함께 있으면 무겁게 느껴지던 하루도 가벼워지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판보다는 격려와 응원을 해주는 사람을 찾는다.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친구는 당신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실패합니다. 이런 순간 당신을 비난하기보다 격려해주는 친구는 더 큰 힘이 되어줍니다. 비판보다는 당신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친구, 작은 성공에도 박수를 보내주는 친구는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섯째, 상대방의 단점을 포용할 수 있는 친구를 찾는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단점을 포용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며 실망하곤 하지만 친구를 바라볼 때는 그들의 단점이 아닌 장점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친구는 서로에게 따뜻함을 전합니다. 좋은 친구는 단순히 곁에 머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입니다. 현명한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당신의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모든 만남이 우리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더 나아가게 만들지만 또 다른 관계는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친구로 선택해야 할까요? 삶의 질은 결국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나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드는 관계를 위해 오늘은 현명한 사람의 친구 선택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처럼 우리 인생의 동반자를 선택하는 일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누군가와의 관계가 나를 지지하고 북돋워 줄 수도 혹은 발목을 잡고 나를 멈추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이 가장 소중히 여길 만한 다섯 가지 친구 선택 기준을 소개합니다. 이 기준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인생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한다. 믿음이 없는 관계는 삐걱거리는 수레바퀴와 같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결국 멈추고 말죠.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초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비밀을 지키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함께할 사람입니다. 믿음을 주는 친구는 마치 든든한 울타리와 같습니다. 그 울타리는 당신이 위험에 처했을 때 보호막이 되고 혼란스러울 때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신뢰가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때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라 믿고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당신의 발목을 잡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둘째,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사람과 가까이 한다. 당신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지 않는 사람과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실패 앞에서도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비록 당신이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미는 사람이죠. 우리의 인생 여정에는 수많은 도전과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때 당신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친구는 커다란 에너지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난하거나 당신을 깎아내리는 친구는 당신의 발걸음을 더 무겁게 할 뿐입니다. 셋째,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찾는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기운을 빼앗고 희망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친구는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춥니다.
그들의 웃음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들의 긍정적인 사고는 당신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킵니다. 긍정적인 친구와 함께 있으면 무겁게 느껴지던 하루도 가벼워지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판보다는 격려와 응원을 해주는 사람을 찾는다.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친구는 당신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실패합니다. 이런 순간 당신을 비난하기보다 격려해주는 친구는 더 큰 힘이 되어줍니다. 비판보다는 당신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친구, 작은 성공에도 박수를 보내주는 친구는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섯째, 상대방의 단점을 포용할 수 있는 친구를 찾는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단점을 포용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며 실망하곤 하지만 친구를 바라볼 때는 그들의 단점이 아닌 장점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친구는 서로에게 따뜻함을 전합니다. 좋은 친구는 단순히 곁에 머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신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입니다. 현명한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당신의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길이 됩니다.